안녕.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켰습니다. 저는 지금 서울에서 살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은 친구랑 쇼핑을 가보려고 해요. 저의 오늘 이렇게 외출 준비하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필수입니다. 그래서 마스크를 끼고 저는 이제 출발할 거예요. 오늘의 데일리 룩 좀 풀렸다. 오늘은 트렌치코트 입고 바지 초록색으로 포인트 주고 이제 이렇게 그냥 워커 신었습니다. 앵클부츠 신고 저는 이제 이러고 나갑니다. 친구를 만나러 가요. 이 친구는 속초에서 같이 놀던 친구예요. 저는 이제 홍대로 갑니다. 오랜만에 이제 서울 쇼핑을 가는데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가 영상 추천해달라고 한 것 중에서 콘텐츠 제가 추천을 인스타로 이제 물어봤어요. 근데 그때 이제 사람들이 구제샵 추천해달라고 했는데 제가 한번 직접 가가지고 괜찮은 곳 추천해드리고 제가 옷 산 것들 보여드리고 쇼핑하는 모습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출발할게요. 타이거슈가 홍대 타이거슈가 옆에 있는 빈티지 살롱입니다. 노래 저작권 때문에 음소거했습니다. 버버리 기본 쫄티인데 괜찮죠? 이번에도 음소거를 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버버리 티가 마음에 드는데 가격표 보고 좀 놀랐어요. 왜냐면 버버리니까요. 한 85,000원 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둘러보고 이제 이뻐가지고 막 만지작거리면서 이것저것 다 쳐다보고 하고 있네요. 다시 내려놓습니다. 왜냐면 저는 돈이 없는 거지기 때문에. 하지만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한 번 더 꺼내서 보는 건데 결국엔 돈이 없어서 사지도 못한다고 이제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빈티지 플러스라는 곳입니다. 근데 제가 앞부분 가게를 찍지 못해가지고 간판 찍는 걸 까먹어서 이렇게 남깁니다요. 여기는 빈티지 산타. 거리 이렇게 있는 거리들에 있는 빈티지 산타에서 모자를 하나 샀습니다. 제가 이제 빈티지 산타에서 구매한 비니입니다. 이거는 25,000원인데 빈티지 산타가 인스타가 있단 말이죠. 이렇게 인스타가 있는데 이거를 팔로우한 걸 보여드리면 3,000원, 얼마였지? 아무튼 할인이 돼요. 할인을 해주시는데 그래서 25,000원이 아니라 할인 받아서 23,000원에 구매했어요. 그래서 23,000원에 이 비니를 구매했습니다. 완전 힙하지 않나요? 제가 이런 비니가 하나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여기는 이름 뭐지?
이따가 나올 텐데 좀 택 끊었어, 진짜. 지금 제가 한 번 아까 전에 왔는데 이 레더 자켓이 여기 할인을 대박 잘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그 레더 자켓이에요. 제가 이번에 레더 자켓을 진짜 사고 싶었는데 근데 레더 자켓은 보통 그냥 정장 핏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제가 그런 거 말고 약간 항공 점퍼식의 그런 레더 자켓을 굉장히 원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런 레더 자켓을 사고 싶었는데 이제 여기서 딱 보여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13만 원인데 적혀져 있던 가격표에는 12만 9천 원이었는데 할인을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9만 원에 이거를 득템했습니다. 이거를 <laughs> 말을 이렇게 꼬이지? 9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는 여기 보시면 요게 카라 부분도 보시면 이게 똑딱이가 있어서 뗐을 때랑 이거를 붙였을 때랑 약간 그런 디테일 차이가 조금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떼서 그냥 이렇게 펄럭거리게 많이 입고, 여기 보면 이렇게 밑단 부분에 이렇게 벨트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잠궈도 되는데 저는 보통 옷을 많이 안 잠그고 풀어헤쳐서 입기 때문에 이건 딱히 많이 안 할 것 같은데 그냥 디테일용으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섬세하게 돼 있고, 그리고 여기 반대편에 이렇게 벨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에만 더 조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그리고 제 키에 제가 키가 157입니다. <laughs> 진짜 157인데 저한테 딱 이렇게 알맞게 떨어지고 엉덩이가 다 덮지 않고 딱 알맞게 와가지고 이거를 진짜 그냥 보자마자 반해가지고 그냥 샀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한 3개를 샀어요. 그리고 여기 가게에서 산 두 번째 이거 가죽, 이것도 가죽 레더인데 이렇게 가방에 여기 이렇게 디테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게 힙색처럼 이렇게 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런 힙색을 잘 안 매고 힙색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멜 수 있는 가방이 아무것도 없어서 이거를 얼마에 해주셨지? 25,000원이었나? 25,000원에 이거를 주셨습니다. 맞나? 네, 아무튼 2만원에서 25,000원에 이거를 주셨고, 이거는 되게 수납 공간도 많고 여기 이렇게 이어져 있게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풀면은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고 되게 수납 공간이 진짜 많아서 유용하게 잘 쓸 것 같고, 그냥 간단하게 입을 때 이걸로 이렇게 힙색으로 해가지고 그냥 매도 될 것 같아서 이걸 그냥 구매했습니다. 살까 말까 이거는 좀 고민했는데, 왜냐면 제가 힙색을 안 매다 보니까 고민을 좀 했는데 그냥 뭐 매겠지 싶어서 싸니까 그냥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산 세 번째 청치마. 제가 치마를 진짜 안 입는데 <laughs> 제가 처음으로 치마를 사봤어요. 근데 이게 약간 저한테 딱 맞아가지고 되게 빈티지스럽더라고요. 제가 요즘 이런 치마를 하나 사고 싶었는데 딱 있어서 이걸 15,000원에 주셨어요. 그래서 이걸 15,000원이어서 그냥 바로 사고, 얇아가지고 여름에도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청인데도 얇아서 괜찮고, 여기 뒤에가 또 트여 있어서 활동성도 괜찮고 이게 또 좀 스판이 있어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일본 브랜드 것 같은데 어딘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15,000원에 구매했는데 이게 총 여기서 13만 원어치를 샀는데 그냥 레더 자켓이 원래 13만 원이었잖아요. 그 돈으로 이제 세 가지나 샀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홍대에서 쇼핑을 했는데 사실은 좀 아무것도 없을까 봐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그래도 구입을 잘 해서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위에 그냥 이렇게 뭐 짧게 입거나 뭐 이렇게 좀 박시하게 입은 다음에 그 힙색을 매도 괜찮을 것 같고, 그냥 여기다가 그냥 레더 자켓 딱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건 활동, 아니 뭐지? 실용성 있게 잘 입을 것 같아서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청자켓을 사봤습니다. 저는 원래 그 지방에서 살다 보니까 인터넷 쇼핑에 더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저는 인스타를 많이 이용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 쇼핑을 자주 하는 곳은 일단 번개장터. 번개장터는 중고 거래가 이루어지는데 빈티지도 많고 구제도 많아요. 그래서 저는 번개장터를 가장 많이 이용합니다. 그래서 거기서는 못 구하는 제품들도 많이 올라오고 이제 좀 더 애눌도 할 수 있고 깎을 수도 있다 보니까 저는 번개장터를 가장 많이 이용하고, 두 번째는 그 빈티지 샵의 insta 계정을 많이 사용합니다. 거기를 이제 구경하다가 피드에 올라오는 거는 이제 바로바로 이제 마음에 들면 사고. 근데 이 인스타는 약간 그게 있어요. 사람들이 손가락이 되게 빨라요. 그래서 이제 가게마다 올라오는 시간이 정해져 있거나 뭐 몇 시에 업데이트를 하겠다 이렇게 공지를 해줘요. 그럼 그때 맞춰서 이제 올라오는 거 마음에 들면 바로바로 이제 사야 되는데, 그래서 고민을 할 새가 없습니다. 고민하면 거기는 진짜 바로 놓쳐요. 그래서 약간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손가락이 빠르고 그냥 나는 고민하지 않고 그냥 막 산다 하면은 그런 insta 계정 많이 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고, 다음 편에는 제가 insta 그 계정을 어떤 거를 보는지 빈티지샵 계정들을 소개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쇼핑 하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요. 안녕!